화순군의 만원 임대 주택 사업이 호응을 얻자 전라남도가 전남형 만원 주택 공급에 나섰습니다. 새 아파트를 건립하는 전남형 만원주택은 기존 임대 아파트를 활용하는 만원주택보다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청년 인구 유출이 심각한 전남도의 대안이 될지 관심입니다.
진도군의 전남형 만원 주택 오십 세대 규모의 아파트가 내년 상반기 완공을 목표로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청년과 신혼부부들은 월 만 원으로 전용면적 육십에서 팔십사 제곱미터 규모의 새 아파트에 살 수 있게 됩니다. 전남형 만원 주택 사업은 월 임대료는 만 원으로 기존 만원 주택과 같지만 거주 면적이 더 넓고 거주 가능 기간도 신혼부부는 최장 십 년에 이릅니다.
청년 부부에게는 한 칠천만 원 정도의 혜택이 주어져서 맨 처음 어, 신혼부부, 정착하고자 하는 신혼부부에게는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라남도는 진도를 시작으로 보성과 고흥, 신안 등 네 곳에 내년까지 아파트 이백십 호를 건립할 예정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곡성과 장흥, 강진, 영암 등에 이백칠십 호를 짓고 나머지 군들에도 이천삼십오 년까지 모두 천 세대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네, 일단 집값이 매우 저렴해지면 청년들과 신혼부부가 많이 내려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남에서는 전남형 만원 주택 정책 이외에도 화순과 나주, 순천, 여수 등 네 개 시군에서 자체적으로 청년 임대주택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지난해 전남에서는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 오천구백여 명이 순유출된 가운데 전라남도의 만원주택 사업이 청년 인구의 유출을 막는 대안이 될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씨 강동일입니다.